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이제 요 가을 이제 김장 알타리 많이 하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요거는 이제 단수는 시장에서 파는 거 네 단이에요. 이 알타리는요, 이제 흐르는 물에 여기를 장갑 끼시고 집중적으로 깨끗이 이렇게 씻으세요. 그리고 이제 지저분한 부위만 칼로 이렇게 도려내면 이렇게 깔끔하게 됩니다. 양이 많으니까 이렇게 반대로 또 이렇게 놓으세요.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이에요. 천일염입니다. 이렇게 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뿌리세요. 두 컵입니다. 그리고 또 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날씨가 이제 좀 춥거나 이러면 소금물 풀어가지고 하시면 더 빨리 절어져요. 이제 요 위에다가 물을 이제 이렇게 뿌리면 돼요. 이거 물은 일 리터입니다. 절여 놓으세요. 이제 저희 이제 이거 한 시간 절였습니다. 중간에 이제 이거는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셔야지 돼요. 아주 지금 잘 절었어요. 이거는 이제 흐르는 물에 두 번 정도 씻어가지고 체에 받치세요. 이제 양념을 썰어 보겠습니다. 쪽파는 작은 거 한 단입니다. 이제 쪽파는요, 요 이제 뿌리 부분이 좀 굵다 그러면은 너무 굵은 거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칼집을 내세요. 그래야 여기서 이제 잘 우러나요. 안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한 번씩 두드려 주세요. 오늘은 이제 길게 할 거라 반만 자르겠습니다. 이거 갓도 이렇게 작은 거 한 단입니다. 갓은 이제 삼 등분 할 거예요. 너무 짧게 안 하고. 대파 한 대입니다. 이게 쪽파만 넣지 마시고요. 대파 이렇게 섞어서 쓰세요. 그래야 더 시원해요. 양파 두 개입니다. 이거는 이제 채 썰어서 넣을 거예요. 이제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고춧가루는 저희가 쓰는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세 컵 이렇게 부어놨습니다. 이거는 멸치액젓이에요. 한 컵. 요거는 이제 멸치 진젓입니다. 요거 반 컵 들어갑니다. 요 진젓은 이제 젓갈 파는 데 가시면 쉽게 구입할 수 있어요. 요 진젓을 넣으면은 훨씬 더 깊은 맛이 납니다. 이거는 이제 새우젓입니다. 네 스푼입니다. 이거는 간생강입니다. 세 스푼. 간마늘 컵으로 한 컵입니다.
요거는 이제 찹쌀 풀입니다. 요거는 앞전에 저희 김장하고 이렇게 딱 한 컵 남았습니다. 이렇게 남은 거 있으면 이렇게 활용하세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갈아 만든 배입니다. 요거 한 캔 넣고 할 겁니다. 믹서기 배, 과일 이런 거 갈지 마시고요. 이렇게 캔 이렇게 쓰면은 아주 좋아요. 오늘 홍시입니다. 세 개예요. 이렇게 껍데기 까서 준비했습니다. 겨울에는 모든 김치에 홍시 넣고 하면은 좋아요. 단맛은 이렇게 천연 단맛으로 넣어야 김장김치가 끝까지 가도 씁쓸한 맛도 안 나고 이렇게 맛있어요. 그래서 양념을 골고루 이렇게 섞으세요. 알타리 무가 좀 큰 거는요, 칼집만 내세요. 이제 이거 오래 두고 먹을 거니까 다 갈르지는 마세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칼집만 내가지고 여기 이제 양념이 배면은 나중에 맛있어요. 이렇게 잔잔한 거는 그냥 통으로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큰 거는 이렇게 이제 다 갈랐습니다. 야채 썰어 놓은 거 다 넣으세요. 지금 야채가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야채에다가 이렇게 살살 하세요. 네, 이제 알타리도 이렇게 같이 버무리세요. 살살 이렇게 하세요. 너무 막 치대지 마세요. 이게 이제 양이 많기 때문에 이 밑에까지 이렇게 한번 확 뒤집으세요. 이렇게. 그래야 골고루 돼요. 천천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골고루 이렇게 이제 다 버무려 가지고요. 이제 여기 잎사귀 부분을 이렇게 해서 간을 보세요. 요 간이 지금 딱 맞으면 안 돼요. 나중에 이제 요 무에 이제 간이 벨 거거든요. 이게 좀 내 입맛에 조금 짭조름하다 이렇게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요 양을 많이 해서 오래 드실 경우에는 싱거운 거보다는 살짝 간이 있는 게 좋아요. 만약에 싱겁다 그러시면은 젓갈 내가 좋아하는 걸로 하셔도 되고요. 천일염으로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통에 담으실 때는요, 이렇게 굵은 거, 이렇게 한 번씩 뽀갠 거, 이런 거를 밑에다가 넣으세요. 그래야 양념이 배요. 밑에서. 담으실 때는 이제 쪽파, 갓 이런 건 이렇게 같이 섞어서 담으세요. 이제 이렇게 김치통에다가 담았습니다. 김치통에 담을 때는 너무 가득 담지 마시고요. 조금 여유 있게 담으세요. 이제 이렇게 담은 다음에 이제 배추잎 이런 이제 우거지가 있으면 우거지를 덮으세요. 만약에 우거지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위생 봉투로 이렇게 누르세요.
공기 접촉 안 되게. 그래야 익었을 때 쓴맛이라든가 군중내 같은 거 이런 게 안 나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거는요, 익히는 거는 이제 서늘한 곳에서 하루 정도는 놔주세요. 배추김치보다는 요 무가 조금 익는 속도가 느려요. 그 다음에 김치 냉장고 넣고 이제 은근 익혀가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